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남프로입니다. 자, 오늘 신성델타테크 한번 볼 건데요. 자, 지금 이 신성이 상황이 많이 안 좋아요. 대략 한 8월 달부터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하락세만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들이 지금 상당히 골치가 아플 거예요. 왜냐면 이 신성델타테크가 최근에 이제 중국 지분도 매각을 하고 LK 구구로 뭐라고 있었죠? IBM과 구글에 굉장히 기대를 받고 있다 보니까 저 또한 마찬가지고 우리 주주님들 또한 상승 흐름을 기대를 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지금 지속적인 하방 압력을 보여주면서 지금 상황이 상당히 안 좋은데 제가 지금 차트 이제 분석을 해서 봤을 때는 지금 이 구간은 홀딩을 하는 게 상당히 좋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왜 그러냐? 지금 뉴스에 재료도 없고 공시도 없고 거래량도 안 터집니다. 근데 어설프게 이게 저점 구간이라고 생각하고 들어갔다간 우리들의 손실폭이 커진다. 무조건 우리가 투자를 한다고 해서 수익을 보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 구간은 조금 우리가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보조지표를 한번 보자면 흐름을 이렇게 지금 분석을 해놨거든요. 추가적인 하방 압력이 더 있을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쯤에서 바닥권 잡혀서 반등할 확률이 높다. 그래서 제가 홀딩하면 어떨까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결국에는 우리는 이 바닥권에서의 수익권을, 이 바닥권에서의 타점만 잘 잡게 된다면 충분히 수익 구간은 가져갈 수 있지만, 현재 이 구간은 생각보다 높은 구간으로 판단이 돼가지고 조금 우리 주주님들께서 홀딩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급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 바닥 구간 있으면 저 남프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있으시면 돼요. 제가 방송으로도 이렇게 알려드릴 거고, 저 남프로에게 직접적으로 이제 타점을 받고 싶으신 분들 제가 따로 모집해가지고 문자로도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렇다면 왜 문자로 보내주냐 이러신 분들도 있을 텐데 방송으로도 알려드리는 게 좋긴 하지만 이 방송의 특성상 delay가 됩니다. 내가 방송으로 올리고 여러분들이 보는 시점과 거기에 대한 타점이 다르다는 거예요. 시간차가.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다이렉트로 알려드리려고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그 문자는 어떻게 받냐? 제가 옆에다가 이제 연락처 하나 띄워드릴게요. 자, 010-5751-6423번으로 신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물량 모을 수 있는 타점 잡혔을 때 여러분들께 문자로 이 매수 타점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수익률 높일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 원하시는 분들 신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 문자 보내실 때 뭐 제가 대가성 원하는 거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대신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문자 보내시기 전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릴게요. 저도 이 유튜브를 하는 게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잖아요. 그래서 구독자 한 분 한 분이 더 소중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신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 또한 더 좋은 정보 가지고 영상을 찍을 테니까 문자 보내시기 전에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신성 델타테크 주주님들 이 구간 상당히 안 좋은 구간이기 때문에 무작정 들어가지 말고 조금만 더 기다려 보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그 구간 남프로가 알려드릴 테니까 저랑 같이 헤쳐나가자라는 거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도 하나 있어요. 자, 보시면 제가 오후에 한 번씩 시장도 알려드리고 오전에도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UTI라는 종목의 타점도 한번 잡아드렸어요. 결국 이 소통방은 뭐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우리 주주님들이 주식 투자를 하실 때 정보를 얻기가 상당히 어려워하세요. 그래서 제가 그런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다 보니까 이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우리 주주님들이 상당히 유익한 정보들 많이 가져갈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 이 소통방 링크 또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알려드렸던 5751 6423번으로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소통방 링크도 보내드릴 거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기호에 맞게끔 저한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 건데 우리 신성 델타테크 주주님들 강한 하방 압력 있어요. 그러니까 혼자서 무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제가 방송 끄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조그마한 선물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열정 가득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첫 번째로 우리가 스스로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그런 추세 매매 기법, 그리고 여러 가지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시초가 공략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많이들 궁금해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직접적으로 검색식을 만들고 종목을 선정해서 실전 매매에서까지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빠르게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우리는 이 기술적인 분석을 할 때 단순하게 이런 캔들만 보고 분석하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자, 그런데 굉장히 중요하지만 단순하고 어려운 게 뭐죠? 이 추세, 그리고 지지와 저항이죠. 이 추세와 지지, 그리고 저항을 알고 그 이후에 디테일한 부분까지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럼 일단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기초적인 것부터 가야겠죠. 일단 추세란 뭘까요? 자, 추세는 일정 기간 동안 움직이는 방향성을 말하는 거예요. 그 추세 종류는 뭐가 있냐? 첫 번째로 상승 추세. 자, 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패턴. 그리고 하락 추세는 뭐냐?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패턴. 횡보 추세는 이제 주가가 큰 변동 없이 일정 범위 내에서 움직이는 패턴.
자, 그리고 여기에다 추가적으로 이제 뭐 수렴과 발산, 그리고 뭐 거기에 대한 변동성, 이런 부분까지 여러 가지 패턴들이 있는데, 자, 이런 부분들은 단순하게 머리로만 익힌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결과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경험이 쌓여서 실전에서 적용을 해야, 그래야만 수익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내용들 전부 다 정리해 놓은 이 PPT 자료 여러분들께 전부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아까 검색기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린다고 했죠. 자, 검색기가 뭐냐? 자, 보자면, 자, 우리가 결국 중요한 게 뭐예요? 아무리 많은 걸 알더라도 결국에는 이 수천 가지 종목 중 어떤 종목으로 우리가 투자를 할 거냐, 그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이 조건 검색기는 그 수많은 종목들 중 몇 종목을 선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선별해서 나온 그 종목들에 대해서 실전 매매에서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저한테 시초가 어떻게 대응하냐 이런 거 많이들 물어보세요. 자, 그래서 그거 원하시는 분들 직접 이 조건 검색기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을 선정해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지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조건 검색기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추세에 대한 이제 PPT 자료, 기본 PPT 자료를 모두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위에 연락처 하나 보이시죠? 이게 제 개인 연락처인데요. 이쪽으로 선생이라고 이 두 글자만 저한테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분석기와 이 추세에 대해서 정리된 이 PPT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거예요. 자, 받는 방법 어렵지 않죠? 저한테 그냥 선생이라고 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께 전부 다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도 이 한국 주식시장 어렵다고 불평불만 하지 말고 같이 대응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절대로 수익을 못 내는 그런 시장 아니라는 거예요. 자, 결국 이 주식을 하는 거에 대해서 부정적인 사람들은 항상 움직이지 않고 멈춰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하지만 우리는 움직여야죠. 수익을 내려면 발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러니까 위에 번호로 편하게 이 선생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자, 우리 구독자분들 확인 후에 이제 이 분석기와 추세에 대한 PPT 자료 모두 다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끄시기 전에 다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감사합니다.